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루엣 스튜디오 프로그램으로 케이크 토퍼 만들기를 해볼게요. 생일 축하해라는 토퍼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A 버튼을 누르면 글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원하시는 폰트를 설정한 후 생일 축하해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하트는 미음을 쓴 뒤 한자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가지 특수 문자를 입력할 수 있어요. 하트를 찾아서 입력해 주었습니다. 비어있는 문구에 색을 채워 넣을게요. 문구를 선택한 뒤 오른쪽에 채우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는 검정색을 선택하겠습니다. 테두리도 같은 컬러로 해줄게요. 글자가 너무 얇으면 토퍼에 힘이 없기 때문에 조금 굵게 만들어줄게요. 오른쪽 창에서 선을 눌러서 굵기를 원하시는 만큼 적어주세요. 그럼 글자가 조금 굵어졌을 거예요. 이제 글자끼리 다 붙여주어야 해요. 문구를 선택한 후 오른쪽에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나누기를 눌러서 글자를 모두 분리해주세요. 이제 떨어져 있는 자음 모음을 모두 연결해주세요. 이제 분리되어 있던 자음 모음을 다시 하나로 뭉쳐야 하는데요. 모든 문구를 선택한 후 수정, 복합형 패스, 만들기, 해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가운데가 다 채워져요. 꼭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원하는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간단히 케이크 토퍼가 완성되었어요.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간단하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토퍼 만들기로 만나요. 감사합니다.